안녕하세요. 전기기기 암기로 해결 불가능하다는 걸 여러분들 아실 겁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 오셨고요. 제 강의를 들으러 오셨겠죠. 자, 오늘 한번 신나게 한번 이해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오늘 그 직류발전기의 종류에 대해서 배울 텐데요. 이거는 이제 종류를 배운다라는 것보단 그 종류가 갖고 있는 어떤 특성이 있는가를 배울 텐데, 가장 핵심은 그 관련된 특성 곡선이 뭐가 있는가, 요거를 좀 배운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타여자, 자여자 발전기를 배울 거고요. 이 각 발전기에서 정격 부하인 경우, 그리고 부하가 없이 운전하는 경우, 무부하라고 하죠. 이 두 가지 경우에 외부 특성 곡선과 무부하 특성 곡선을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는요, 타여자 발전기입니다. 뭐라고요? 타여자래요. 그럼 이 여자, 여기서 여자 회로가 뭔가 타, 남의 것, 이런 이제 개념으로 타여자를 이해할 수가 있겠죠. 자, 밑에 보시면은 이게 이 타여자 발전기인데 왼편에 있는 건 계자 회로예요. 그리고 오른편에 있는 건 전기자 회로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 계자 회로와 전기자 회로가 지금 물리적으로 어떻게 돼 있어요? 나눠져 있죠. 그래서 얘를 타여자 발전기라고 하는데, 그렇다면 여기서 여자란 건 뭐냐? 바로 이 계자 회로를 나타내는 겁니다. 계자 회로를 나타내는 게 바로 여자. 그래서 이 코일에 우리가 전류가 흘러 들어가서 자속이 나오죠. 이 자속이 나오게 하는 걸 우리는 이제 여자시킨다라고 해요. 그래서 계자 회로가 무슨 회로이다? 여자 회로이다. 즉 타여자는 계자 회로가 전기자 회로와 분리되어 있는 발전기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쉽겠죠. 그러면 이제 이 발전기의 구성 요소들에 대해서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편에 이 계자회로 보이시죠? 이 계자회로에는 직류 전원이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회로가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전류가 흐르겠죠. 그러면 일단 계자에서 흐르는 전류, 얘를 IF라고 쓰고요. 계자 전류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코일이 있어요. 근데 이 코일이 길까요? 짧을까요? 엄청나게 이제 길겠죠. 그렇다면 그 긴 코일에 그 저항값을 고려해 둘 필요가 있을 거예요. 그 저항값에 해당하는 거 여기 RF, 계자 저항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여기는 지금 화살표가 사선으로 그어져 있죠. 이 말은 이게 가변 저항을 쓴다는 거예요. 즉 여기에 있는 저항 하나와 그리고 외부에서 가변 저항 하나 붙여요. 이렇게 해서 만들어서 이 계자 코일의 저항을 이 기호로 표시해요. 그래서 이 계자 저항을 조절해서 여기에 흘러가는 전류값 조절하고 이 전류에 의해서 발생하는 결국 자속도 조절이 되겠죠. 자속을 조절하려고 이 계자 저항을 가변 저항으로 했다. 이렇게. 그리고 오른편에는요, 전기자 회로가 있어요. 무슨 회로라고요? 전기자 회로. 그럼 이 회로에서 얘가 전기자예요. 여기에서 전압이 발생하는데 걔의 표시를 우리는 E라고 써주고 얘의 이름을 보통 유기기전력이라고 해요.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회로가 형성되어 있고 여기에 전압이 발생했으니 전류가 흐르겠죠. 그 전류는 전기자에 흐른다 해서 IA라 쓰고 전기자 전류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전기자 안에는 실은 코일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있어요. 즉 코일선이 엄청 길죠. 그러면 그 안에 있는 저항값을 우리가 고려해야 된다? 그쵸? 고려해야 되겠죠. 그 전기자의 저항값을 여기 RA라고 써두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단자가 있는데요. 단자를 지나쳐서 흐르는 전류, 얘를 단자 전류 또는 부하 쪽으로 흘러가는 전류라고 해서 부하전류라고 하기도 하고 출력되는 전류라고 해서 출력전류라고도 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출력단의 전압이니까 뭐야? 출력전압 또는 단자전압, 또 부하에 걸려있는 전압이니까 부하전압, 이렇게 쓸 수가 있다. 이렇게 해서 우리 타여자 발전기의 구성 요소에 대해서 살펴봤어요. 자, 이제는 그 부하의 상태에 따라서 어떠한 특징들을 발견할 수 있는지 좀 생각을 해볼게요. 첫 번째는 전부하 상태입니다. 전부하라는 건 전격 부하를 하고 똑같은 의미예요. 그러니까 부하를, 그러니까 이 발전기가 설계될 때 대충 이 정도 부하를 예상하고 만들었겠죠. 그 상당하는 부하, 즉 이 발전기가 정상 동작할 때를 가정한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서 보면 이 발생하는 유기기전력 이 E는요, 우리 전에 배웠던 A분의 P자파이 60분의 N 요 식에 의해서 결정이 돼요. 요 식에 의해서 여기에서 발생하는 유기기전력의 크기를 우리는 알 수가 있다. 그리고 여기서 전압이 발생했으니까 이제 회로가 형성되어 있어서 전류가 흐르겠죠. 그런데 이 전기자 전류와 부하 쪽으로 흘러가는 부하 전류는 지금 통로가 똑같으니까 크기가 어때요? 서로 같다고 볼 수 있죠. 그리고 자, 이제 여기서는 이제 우리 KVL을 쓸 거예요. KVL. KVL은 키르히호프의 voltage law죠. 이게 무슨 뜻이냐면 이것도 사실은 에너지 보존 법칙인데 회로 안에서 전압이 입력되면 그 입력된 만큼 전압 강하가 일어난다. 즉 입력된 전압이 전압 강하에서 소비된다. 여기에 10이 들어오면 얘하고 얘를 더하면 10이 된다. 이런 말이죠. 그러면 <clears throat> 지금 이 회로에서 전압이 유기기전력 이만큼 생겼어요. 이만큼 입력됐다는 거죠. 그럼 나머지 여기하고 여기에서 전압이 소모가 된다. 그럼 RA에서 IA를 곱했을 때 여기서 전압 강하를 얻을 수 있고요. 그리고 부하는 실은 부하에 어떤 부하가 올지 어느 정도 부하가 올지 알 수가 없죠. 그러나 <clears throat> 우리 발전기에 출력 전압은 항상 어떻게 되어야 될까요? 일정해야 되겠죠. 의도적으로 일정하게 만들어 놨을 겁니다. 그러니까 얘는 변함이 없다고 봐요. 그래서 여기 사이에 있는 전압은 V로 그냥 적어주면 된다. 그래서 우리는 유기기전력이 결국 이런 식으로 우리가 표현된다는 걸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전부하 상태를 했으니 이제는 부하가 없는 상태, 무부하 상태에 대해서 우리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무부하 상태에 대해서 그 회로도를 살펴볼 텐데, 부하가 없으니까 여기가 이제 삭제가 된 거죠. 부하가 없어요. 그러니 당연히 이 회로에서는 전류가 흘러가지 않겠죠. 그래서 전기자 전류와 이 부하 전류는 모두 다 제로이다. 자, 또 중요한 것. 자, 이거 되게 중요해요. 왜 그러냐면 유기기전력이 있어요. 여기 전압이 발생했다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전압이 발생했는데 전류가 흘러가지 않으니 여기서 전압 강하가 있다, 없다? 없다. 전압 강하가 일어나지 않는다. 즉 여기 전압과 여기 전압은 어떻다? 동일하다. 그래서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겁니다. 혹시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어요. 아니 여기가 이렇게 회로가 구성이 안 됐는데 여기서 전압이 발생해요? 그렇죠. 여기서 발생하는 전압은요, 이 식 있잖아요. E는 A분의 P자 파이 60분의 N으로 봤을 때 이 회로에서 전류가 흘러가지 않아서 0이 됐겠죠. 그 요소가 여기에는 어떠한 것도 들어있지 않아요. 즉 여기가 뭐 오픈 회로가 되든 전류가 제로가 되든 상관없이 여기 전압은 유도가 된다. 이렇게 이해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자, 우리 이제 이 무부하 상태에 대한 특성을 알아보기 위해 무부하 포화 곡선을 살펴볼 거예요. 그런데 이 무부하 포화 곡선에 가끔 기능사 문제 보면 가로축이 뭐야, 세로축이 뭐야를 물어보는 문제가 종종 나와요. 그러면 이거 우리가 어떻게 생각할 수 있는가? 이거 우리 가로축이 뭔지 세로축이 뭔지 외울 필요 없어요. 자, 잠깐만 저를 따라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자, 우리가 이 그래프를 그릴 때 보통 X축이 입력이에요. 그쵸? 그것에 따른 결과가 보통 Y축에 난다고 봐요. 그러면 이게 입력이고 이게 출력이다라는 컨셉으로 이거를 좀 볼게요. 그럼 잘 봐봐요. 여기에서 가장 쉽게 생각할 수 있는 출력이 뭐가 있겠어요? 왠지 출력 측은 이쪽이잖아요. 그럼 여기서 나올 유의미하게 측정할 수 있는 건 전류일까요? 어차피 전류는 여기는 얼마예요? 0이죠. 그러니까 측정할 필요가 없어. 그럼 우리가 전압이랑 전류랑 측정할 수 있는 딱 두 가지밖에 없는데, 자, 뭐라고요? 우리 측정할 수 있는 건 전압이랑 전류 이 두 가지밖에 없어요. 그런데 여기서는 우리 전류가 의미가 없죠. 그럼 뭘 측정할 수 있겠어요? 당연히 여기는 출력된 전압을 측정할 수 있겠죠. 그래서 요게 바로 여기. 근데 왜 여기는 V인데 여기는 왜 E예요? 여기 같다고 했죠? 예, 서로 똑같기 때문에 예, 그렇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럼 출력 측은 이거야. 그럼 입력 측은 왜 계자 전류죠? 자, 생각해 보세요. 우리 입력 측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건, 자, 일단은 여기가 입력으로 볼 수 있을 텐데 여기에서 우리가 측정할 수 있는 건, 자, 전압과 흘러가는 전류 두 가지로 볼 수 있는데 전압의 크기는 여기 일정해요. 보통 모든 회로에서 소스에 해당하는 건 일정합니다. 그럼 뭐가 변하겠어요? 이 가변 저항을 변경시킴으로써 여기에 있는 계자 전류가 변하겠죠. 즉 이게 변해서 자속값이 변하고 자속값이 변해서 이 값이 변하고 요 값이 변해서 요 값으로 영향을 미치겠죠. 즉 요 값, 이게 입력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에 해당하는 거 우리 여기에 이렇게 암페어 메타 이렇게 달면 되겠죠. 그래서 우리는 쉽게 무부하 포화 곡선은 가로축이 뭐야? 계자 전류일 수밖에 없어. 이렇게 우리 생각을 하면 굳이 외울 필요가 없. 자, 그 다음에 그러면 이제 이 그래프가 이제 가로축과 세로축은 알았는데 그래프를 그려보니 이게 이렇게 이런 모양으로 이루어지더라. 왜 이러한 모양으로 이루어지는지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자, 우리 발생되는 유기기전력은요, A분의 P자 파이 60분의 N 요 식으로 우리가 설명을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생각해 보세요. 자, 계자전류가 점점 커진대요. 그쵸? 이 그래프 보면 계자전류가 점점 커져요. 그럼 계자전류가 이 전류가 커지니까 발생되는 자속은 점점 어떻게 되겠어요? 점점 커지겠죠. 그럼 점점 커지고 요거는 상수가 되고 이것도 상수고 그리고 N은 회전 속도인데 얘는 정상 상태로 회전하고 있어요. 정격 상태로. 그러면 결국에 이 식에서, 요 식에서 지금 계자전류 영향을 받아서 얘만 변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지금 처음에 변화한 것 같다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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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기기전력 E가 일정해지죠. 즉 뭐예요? 얘가 점점 점점 일정해진다는 얘기인 거죠. 어? 얘가 왜 점점 일정해질까? 계자전류를 점점점 높이면 얘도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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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아져야 되는데 무슨 일이 일어난 거지? 바로 여기서 우리가 자기 포화 현상을 알아낼 수 있습니다. 이 현상이 자기 포화 현상이에요. 이게 뭐냐면, 자, 볼게요. 지금 철심이 있어요. 그리고 코일이 감겨 있습니다. 이렇게. 그럼 보통 우리의 이 코일의 전류가 흐르면 이렇게 자기장이 생기겠죠. 그리고 전류가 더 많이 흐르면 자기장은 더 세질 거예요. 그러니까 입력되는 전류 크기에 비례해서 자기장이 점점 커질 텐데 문제는 이 철심이에요. 이 철심이 자기장을 통과시킬 수 있는 이 능력에는 한계치가 있다. 즉 계자전류를 점점 점점 높여줘도 어느 순간 어느 이상이 되면 이 철심, 이 코일, 이 철심을 지나가는 자속은 더 이상 증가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보면, 자, 제가 계자전류를 점점 높였어요. 하지만 이 철심의 한계에 걸려서 이쪽으로 나가는 자속이 일정해졌어요. 더 이상 변화가 없어요. 얘가 일정해졌어. 그럼 얘가 일정해졌다는 얘기죠. 그리고 나머지는 원래 일정한 값이야. 그러니 뭐야? 유기기전력 E는 어떻게 돼요? 일정해지죠. 이런 거예요. 바로 점점 점점 증가하다가 자기 포화에 걸려서 이렇게 휘어지는 일정한 값으로 유지가 되는 일이 발생을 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우리 무부하 포화 곡선은 우리가 이제 가로축과 세로축이 무엇인지도 아는 게 중요하지만 처음에 계자전류가 0이었을 때부터 이렇게 발전이 이루어져서 특정한 출력 전압으로 수렴한다. 예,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방금까지는 이제 부하가 이제 없는 상태였지만 이제는 부하를 달아놓은 상태에서 특성 곡선을 보겠다라는 거예요. 그게 바로 외부 특성 곡선입니다.
외부 특성 곡선을 보면요. 여기 보면은 이제 부하가 달려 있죠. 그런데 이게 외부 특성 곡선이라는 걸 이 개념만, 단어의 개념만 생각해 보면 이거 가로축과 세로축에 대한 건 쉽게 생각해낼 수가 있어요. 자, 보세요. 지금 발전기의 내부는 뭐예요? 여기죠. 그럼 이 내부에 있는 것 말고 외부는 얘죠. 그럼 외부에서 우리가 측정할 수 있는 건 뭐가 있냐면 첫 번째, 여기 사이의 전압을 구할 수 있겠죠. 전압계를 달아 놓으면 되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여기에 흘러가는 전류 암페어 메타. 그러니까 우리가 측정할 수 있는 건 전압과 전류밖에 없는데 이 발전기 외부에서 측정할 수 있는 출력 전압과 출력 전류 두 개가 뭐야? 외부 특성 곡선이라고 하면 요 두 가지 요소로 구성되어 있겠다. 예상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이 외부 특성 곡선은 가로치기 전류, 세로치기 전압에 해당한 거다. 이렇게 우리가 쉽게 이해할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이제 그래프가 이제 이런 식으로 뭐 이렇게 굽어지는 모양이 있는데 왜 이런 모양이 되는지 그 이유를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clears throat> 자, 요 회로에서요, 우리는 KVL을 사용할 겁니다. KVL은 에너지 보존 법칙이에요. 즉, 입력된 전압만큼 전압가 일어난다는 거죠. 그럼 이 회로에서 발생하는 전압은 요거죠. 요거 이만큼 발생했어. 요만큼 발생하고 나머지는 전압 강하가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EA라는 거는 뭐냐면은 전기자 반작용에 의한 전압 강하. 우리 지난 시간에 이제 전기자 반작용 배웠죠. 이 전기자 반작용에 의해서 전압 강하가 일어나고, 두 번째 EB라고 하는데요. 브러쉬 접촉 저항에 의한 전압 강하이다. 그래서 EB 여기를 써주고, 그 다음에 전압 강하가 여기서 여기하고 이 부하에서 두 군데 일어나겠죠. 여기서 발생하는 전압 강하는 요거 IA 곱하기 RA 하면 되고, 여기서 발생하는 전압 강하는 항상 이 출력단을 우리가 전압 V로 유지시키려 하는 특성이 있으니 요거는 V라고 적어주면 된다. 이렇게 해서 식을 세워봤습니다. 그래서 요 식을요, 우리가 출력된 전압을 기준으로 보기 위하여 식을 이렇게 바꿨어요. 이항을 했다는 거죠. 자, 그럼 이 식을 보시면 왜 얘가 이런 식으로 나오는지 이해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첫 번째, 왜 여기서부터 시작하는가부터 좀 이야기를 해보죠. 먼저 우리 부하전류가 제로예요. 이 상태죠. 제로라는 건 어떤 상태일까요? 결국 여기 끊어진 거 아닌가요? 끊어졌어요. 그럼 끊어졌으면 여기서 발생한 전압이 출력단 전압으로 그대로 나타나겠죠. 왜냐하면 여기서 전압 강하가 발생하지 않으니까. 그러니 이 0일 때는, 부하전류가 0일 때는 V0라고 했는데 그 값은 실은 뭐예요? 유기기전력 E는 A분의 P자파이 60분의 1 있죠? 그 값이 나타나더라. 그런데 점점 점점 이 부하 전류가 점점 점점 높아질수록 어떤 특정한 값을 넘어가게 되면 갑자기 그래프가 이게 출력 전압이 떨어진대요. 뭐에 왜 떨어지는가? 일단 첫 번째 보면은 지금 요 항 있죠. 요 항은 이게 지금 IA하고 이거 부하 전류하고 똑같은 거잖아요. 지금 얘가 증가한다고 했으니 당연히 얘 증가하겠죠. 얘가 증가하니까 얘가 전체가 지금 증가하겠죠. 그렇죠. 그러니 당연히 예, 이만큼 그래프가 떨어지더라. 그리고 이거하고 마찬가지로 전기자 반작용과 브러쉬 접촉 저항에 의한 이 두 가지 전압 강하도 부하 전류가 커질수록 더 커지더라. 예, 그래서 그만큼 그래서 이만큼 이만큼 요만큼 빠지고 나머지가 실제적으로 나오는 전압인데 이 이제 타여자 발전기를 이 정격 부하에서 설계를 했으니 이때 발생하고 있는 전류가 만약에 정격 전류라면 이때 출력되고 있는 전압은, 출력 전압은 정격 전압일 거야. 충분히 예상할 수 있죠. 이렇게. 네, 이렇게 해서 우리는 외부 특성 곡선을 좀 이해를 해봤습니다.